가을비가 창문에 부딪히는 쌀쌀한 10월 아침, 저는 화장실에서 30분째 앉아 있었습니다. 온몸에 힘을 주어도 콩알만 한 변 몇 개만 겨우 나올 뿐이었어요. 그때 제 나이가 45이었는데 이미 변비로 고생한 지 10년이 넘었습니다. 젊은 의사가 이런 고통을 겪는다는 게 부끄럽기도 했고 환자들에게 어떤 조언을 해야 할지 막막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내과 전문의 이재문입니다. 올해로 68세가 되었고 30년간 수많은 환자분들을 진료해 왔어요. 하지만 정작 저 자신이 젊은 시절 극심한 변비로 고통받았던 경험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개인적인 경험과 함께 30년간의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변비에서 완전히 벗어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변비로 고생하신 적이 있다면 댓글에 숫자 1을 적어주세요. 이 영상이 변비로 고생하시는 어르신들께 널리 퍼질 거예요. 혹시 여러분도 변기에 30분 넘게 앉아도 시원하게 나오지 않아 허탈감을 느껴본 적이 있나요? 며칠씩 변이 나오지 않아 배가 더부룩하고 무거워서 일상생활이 힘들었던 경험은 없으신가요? 저는 그런 고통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의학을 공부하면서도 병원에서 환자를 진료하면서도 제 변비는 쉽게 해결되지 않았어요. 각종 변비약을 먹어도 일시적인 효과만 있을 뿐 근본적인 해결책은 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약에 의존하면서 자연스러운 배변 능력이 더 떨어지는 것 같았어요. 그러던 중 50대에 접어들면서 우연한 기회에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10년 묵은 숙변까지도 단 3일 만에 깨끗하게 배출시킬 수 있는 자연스러운 방법이 있다는 것을 말이에요. 바로 우리 조상들이 오랫동안 먹어왔던 된장과 무청의 조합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어요. 의학적으로 검증되지 않은 민간요법 같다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직접 실천해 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20년 넘게 저를 괴롭혔던 변비가 정말로 사라지기 시작했어요. 그 이후로 15년 동안 변비로 고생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이 경험을 바탕으로 제가 진료하는 환자분들께도 같은 방법을 권했는데 90% 이상이 놀라운 효과를 보셨어요. 특히 오랫동안 변비약에 의존해 왔던 분들일수록 더 큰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평생 변비에서 벗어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확실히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단순히 일시적인 해결책이 아니라 근본적으로 장 건강을 회복시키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30년간의 의학 지식과 개인적인 경험, 그리고 수많은 환자 사례를 통해 검증된 방법이니까 믿고 따라해 보셔도 될 거예요. 변비는 단순한 불편함이 아닙니다.
방치하면 더 심각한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하지만 올바른 방법을 알고 실천하면 누구나 건강한 배변 습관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변비 없는 건강한 삶을 시작해 보시죠. 변비를 가볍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는 정말 위험한 생각입니다. 제가 30년간 진료하면서 만난 환자 중에는 변비 때문에 생명이 위험했던 분도 계셔요. 변비가 단순히 불편한 증상에 그치지 않고 심각한 합병증을 일으킬 수 있다는 사실을 꼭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2년 전 겨울 제게 응급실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62세 김도현 환자가 심한 복통으로 실려왔는데 장폐색 의심 소견이 보인다는 내용이었어요. 급히 병원으로 달려가 보니 도현 씨는 얼굴이 새파랗게 질려서 진땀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김도현 씨는 10년 넘게 변비로 고생해온 분이었어요. 처음에는 단순히 불편하다고 생각해서 별다른 치료를 받지 않았다고 하셨습니다. 가끔 변비약을 먹으면 일시적으로 나아지니까 큰 문제 없다고 여겼던 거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변비는 점점 심해졌고 마침내 장이 완전히 막히는 장폐색까지 진행된 상황이었습니다. 다행히 응급수술을 통해 생명에는 지장이 없었지만 도현 씨는 수술 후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변비가 이렇게 무서운 병인지 몰랐다고 진작 치료받을 걸 후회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수술 과정에서 장 안에서 나온 것들을 보고는 의료진도 놀랄 정도였습니다. 변비가 무서운 이유는 또 있습니다. 장에 오랫동안 쌓인 숙변에서 나오는 독소가 혈액을 통해 온몸으로 퍼지기 때문이에요. 이 독소들은 간에 부담을 주고 혈압을 높이며 심지어 뇌 기능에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만성 변비가 치매 발생 위험을 높인다는 보고도 있어요. 제가 진료하면서 만난 또 다른 환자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75세 박영자 할머니는 15년간 변비로 고생하시면서 혈압이 계속 높아지고 있었습니다. 혈압약을 먹어도 잘 조절되지 않아서 여러 병원을 다니셨는데 정작 변비 치료는 제대로 받지 않으셨어요. 영자 할머니는 매일 아침마다 화장실에서 1시간씩 앉아서 고생하셨다고 해요. 온몸에 힘을 주다 보니 혈압이 더 올라가고 어지럼증까지 생겼습니다. 변이 나오지 않으니 식욕도 떨어지고 밤에는 배가 더부룩해서 잠도 제대로 못 주무셨죠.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서 영자 할머니는 점점 우울해지셨어요. 외출도 꺼리게 되고 손자, 손녀들과 놀아주는 것도 힘들어 하셨습니다.
변비 때문에 삶의 질이 현저히 떨어진 거죠. 가족들도 할머니가 왜 이렇게 변하셨는지 이해하지 못했다고 하세요. 변비가 미치는 영향은 생각보다 광범위합니다. 우선 장에 쌓인 독소가 피부로 배출되면서 여드름이나 기미, 주근깨가 생기기 쉬워져요. 또한 장내 유익균이 줄어들면서 면역력이 떨어지고 각종 감염에 취약해집니다. 소화기계에도 문제가 생겨요. 변비가 지속되면 치질이나 치열 같은 항문 질환이 생기기 쉽고 복부 팽만과 가스로 인한 불편함이 계속됩니다. 심한 경우에는 장벽에 상처가 생기거나 염증이 발생하기도 해요. 정신적인 영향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만성 변비 환자의 상당수가 우울감이나 불안감을 호소하세요. 매일 화장실에서 고생하는 스트레스, 언제 변이 나올지 모르는 불안감, 가스나 냄새 때문에 사람들과의 만남을 피하게 되는 위축감 등이 쌓이면서 삶의 의욕을 잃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여성분들의 경우 변비로 인한 스트레스가 호르몬 불균형을 일으켜서 생리불순이나 갱년기 증상을 악화시키기도 합니다. 남성분들은 전립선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고요. 이처럼 변비는 단순한 배변 장애가 아니라 전신 건강을 위협하는 질환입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부끄러워하거나 대수롭지 않게 여기면서 치료 시기를 놓치는 경우가 많아요. 변비는 반드시 적극적으로 치료해야 할 질환이라는 인식을 가져야 합니다. 그렇다면 변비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제가 20년 넘는 고생 끝에 발견한 비밀을 지금 공개하겠습니다. 바로 된장 속 바실러스균과 무청의 놀라운 조합이에요. 처음 이 방법을 알게 된 건 순전히 우연이었습니다. 55세 되던 해 여름 고향에 계신 어머니를 뵈러 갔다가 아침에 된장국을 먹게 되었어요. 그런데 어머니가 특별히 무청을 많이 넣어서 끓여주셨는데 그날 저녁 처음으로 시원하게 변이 나왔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는 단순히 우연의 일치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며칠 더 어머니 댁에 머물면서 같은 음식을 먹었더니 계속해서 규칙적으로 변이 나오더라고요. 그제서야 뭔가 다른 점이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본격적으로 연구를 시작했어요. 된장과 무청의 성분을 분석하고 관련 논문들을 찾아보면서 놀라운 사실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된장 속에 들어있는 바실러스 서브틸리스라는 균이 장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생각보다 훨씬 컸던 거예요. 이 바실러스균은 일반적인 유산균과는 다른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장벽에 달라붙어 있는 오래된 숙변이나 찌꺼기들을 분해하는 강력한 효소를 만들어내거든요. 마치 세제가 때를 벗겨내듯이 장벽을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바실러스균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아요. 여기서 무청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무청에는 이눌린이라는 특별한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것이 바실러스균의 먹이가 되어 균의 활동을 극대화시켜줘요. 또한 무청의 풍부한 식이섬유가 장의 연동운동을 촉진시키면서 자연스러운 배변을 도와줍니다. 더 중요한 건 무청에 들어있는 특수한 효소입니다. 이 효소는 장 안에서 윤활제 역할을 해서 딱딱하게 굳은 변을 부드럽게 만들어줘요. 그래서 힘들이지 않고도 자연스럽게 배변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제가 발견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이렇습니다. 아침 공복에 따뜻한 물 한 컵에 전통 방식으로 발효시킨 된장 한 스푼을 넣고 여기에 생무청을 잘게 썰어서 한 줌 정도 넣어 마시는 것이에요. 이렇게 하면 바실러스균과 무청의 효과가 최대로 발휘됩니다. 왜 아침 공복이어야 할까요? 위산의 농도가 가장 낮은 시간대이기 때문에 바실러스균이 위산에 의해 파괴되지 않고 장까지 살아서 도달할 수 있어요. 또한 공복 상태에서는 장의 움직임이 가장 활발해서 무청의 섬유질이 효과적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물의 온도도 중요해요. 너무 뜨거우면 균이 죽고 너무 차가우면 장에 자극을 줄 수 있어서 미지근하게 데운 물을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된장은 반드시 화학 첨가물이 들어가지 않은 전통 방식으로 3년 이상 발효시킨 것을 사용해야 해요. 무청 준비도 신경 써야 합니다. 시든 것보다는 신선한 것을 사용하시고 너무 굵게 썰면 소화가 어려우니까 최대한 잘게 썰어서 넣으셔야 해요. 가능하면 무농약으로 기른 무의 청을 사용하시면 더 좋습니다. 이 방법의 또 다른 장점은 부작용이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화학 변비약처럼 장에 자극을 주거나 의존성을 만들지 않아요. 오히려 장 자체의 기능을 회복시켜서 자연스러운 배변 능력을 되찾게 해줍니다. 실제로 제가 이 방법을 시작한 지 일주일 만에 20년 넘게 고생했던 변비가 완전히 사라졌어요. 그 이후 15년 동안 단 한 번도 변비로 고생한 적이 없습니다. 매일 아침 규칙적으로 시원하게 배변하게 되었고 덕분에 컨디션도 훨씬 좋아졌어요. 이론만으로는 믿기 어려우실 테니 실제 환자 사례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방법을 환자분들께 권하기 시작한 건 제 자신이 충분히 검증한 후였어요. 지금까지 수백 명의 환자가 이 방법으로 변비에서 벗어나셨습니다.
경기도 수원에 사시는 70세 박선희 할머니는 정말 심각한 변비 환자셨어요. 20년 동안 변비약 없이는 하루도 지낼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처음 제 진료실에 오셨을 때는 일주일에 한 번 겨우 변을 보는 상황이었어요. 선희 할머니는 그동안 온갖 방법을 다 시도해 보셨다고 하세요. 병원에서 처방받은 약부터 시작해서 각종 건강식품, 민간요법까지 안 해본 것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어떤 것도 근본적인 해결책이 되지 못했어요. 오히려 약에 의존하는 기간이 길어질수록 자연스러운 배변 능력은 더 떨어졌습니다. 선희 할머니에게 된장과 무청을 이용한 방법을 알려드렸더니 처음에는 반신반의 하셨어요. 20년 동안 고생했는데 이런 간단한 방법으로 해결될 리가 없다고 생각하신 거죠. 하지만 워낙 고생이 심하셨던 터라 한번 시도해 보겠다고 하셨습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된장 무청 물을 드시기 시작한 지 사흘째 되는 날 20년 만에 자연스럽게 변이 나왔다고 연락이 왔어요. 할머니는 전화로 울음을 터뜨리시면서 정말 고맙다고 하셨습니다. 그 후 일주일이 지나자 매일 규칙적으로 배변하게 되셨다고 해요. 더욱 놀라운 건 변비가 해결되면서 할머니의 전체적인 건강 상태가 크게 개선되었다는 점입니다. 혈압이 안정되고 식욕이 돌아오며 밤에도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게 되었어요. 무엇보다 20년 동안 의존했던 변비약을 완전히 끊을 수 있었습니다. 또 다른 사례를 말씀드릴까? 제 제자였던 45세 정하늘 교수는 둘째 아이를 출산한 후 심각한 변비로 고생했습니다. 출산 후 호르몬 변화와 회음부 손상으로 인해 배변이 매우 어려운 상태였어요. 하늘 교수는 의사이면서도 자신의 변비 때문에 정말 힘들어했습니다. 수유 중이어서 함부로 약을 먹을 수도 없고 그렇다고 방치할 수도 없는 상황이었거든요. 매일 화장실에서 30분 이상 앉아 있어야 했고 그마저도 시원하게 나오지 않았다고 해요. 하늘 교수에게도 된장 무청 물을 추천했습니다. 수유 중이어서 더욱 조심스러웠지만 자연식품이라서 아기에게 해가 될 것은 없다고 판단했어요. 거기에 가벼운 복부 마사지와 간단한 체조를 병행하도록 했습니다. 결과는 예상보다 훨씬 빨랐어요. 불과 5일 만에 자연스러운 배변이 가능해졌고 2주 후에는 완전히 정상적인 배변 패턴을 되찾았습니다. 하늘 교수는 지금도 매일 아침 된장 무청 물을 마시면서 건강을 유지하고 있어요. 이런 성공 사례들이 가능한 이유를 의학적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바실러스균이 장에서 만들어내는 효소들은 단순히 변을 부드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장벽 자체를 건강하게 만듭니다.
장벽의 점막이 두꺼워지고 윤활 성분의 분비가 늘어나면서 배변이 훨씬 수월해지는 거예요. 또한 무청의 이눌린 성분은 장내 유익균의 증식을 도와줍니다. 유익균이 늘어나면 장 환경이 전체적으로 개선되면서 소화 흡수 능력도 향상되고 장의 연동운동도 활발해져요. 이것이 바로 근본적인 치료가 되는 이유입니다. 특히 중요한 건 이 방법이 일시적인 효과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화학 변비약은 먹을 때만 효과가 있고 끊으면 다시 변비가 생기지만 된장 무청 물은 장 자체의 기능을 회복시켜주기 때문에 지속적인 효과를 볼 수 있어요. 30년간의 임상 경험과 실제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말씀드리면 이 방법의 성공률은 90%가 넘습니다. 특히 오랫동안 변비약에 의존해 왔던 분들일수록 더 놀라운 효과를 경험하시게 될 거예요. 이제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무리 좋은 방법이라도 제대로 실천하지 않으면 효과를 볼 수 없어요. 30년간의 경험을 통해 정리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을 단계별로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된장 선택이 중요합니다. 시중에서 파는 인스턴트 된장이 아니라 전통 방식으로 3년 이상 숙성시킨 된장을 사용하셔야 해요. 숙성 기간이 길수록 바실러스균의 활성이 높아지고 각종 효소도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재래시장이나 전통 장류 전문점에서 구입하시는 것이 좋겠어요. 된장을 고를 때는 색깔과 냄새를 확인해 보세요. 진한 갈색을 띠고 구수한 냄새가 나는 것이 제대로 발효된 된장입니다. 너무 밝은 색이거나 단맛이 나는 것은 화학 첨가물이 들어갔을 가능성이 높으니까 피하시는 게 좋아요. 무청 준비도 신경 써야 합니다. 가능하면 농약을 사용하지 않고 기른 무의 청을 사용하시고 시들지 않은 싱싱한 것을 골라주세요. 무청을 씻을 때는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서 흙이나 이물질을 완전히 제거해야 합니다. 무청을 썰 때는 최대한 잘게 써는 것이 중요해요. 너무 굵으면 소화가 어렵고 효과도 떨어집니다. 길이로는 1cm 정도, 폭으로는 2mm 정도로 가늘게 썰어주시면 됩니다. 칼질이 어려우시면 가위를 이용해서 잘게 잘라도 돼요. 이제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컵에 미지근한 물을 200ml 정도 붓고 여기에 된장 한 스푼을 넣어서 잘 풀어주세요. 된장이 완전히 녹을 때까지 숟가락으로 저어주시고 그 다음에 잘게 썬 무청 한 줌을 넣으면 됩니다. 마시는 시간이 매우 중요합니다. 반드시 아침 공복에 가능하면 오전 6시에서 8시 사이에 드셔야 해요. 이 시간대가 장의 연동운동이 가장 활발하고 위산 농도도 적당해서 바실러스균이 살아서 장까지 도달할 수 있습니다.
된장 무청 물을 마신 후에는 최소 30분간은 아무것도 드시지 마세요. 다른 음식이 들어가면 위산 분비가 늘어나서 균의 활동을 방해할 수 있어요. 물도 가급적 마시지 마시고 30분 후에 가벼운 아침 식사를 하시면 됩니다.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3일 정도 연속으로 드셔보세요. 대부분 이 기간 내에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만약 3일 후에도 별다른 변화가 없다면 된장의 양을 조금 늘려보시거나 무청을 더 많이 넣어보세요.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하면 일주일 정도 계속 마시시고 그 후에는 이틀에 한 번씩 마셔도 충분합니다. 완전히 정상적인 배변 패턴이 자리 잡으면 일주일에 2회에서 3회 정도만 마셔도 효과를 유지할 수 있어요. 주의사항도 말씀드릴게요. 고혈압이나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된장의 나트륨 함량 때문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된장 양을 절반으로 줄이거나 저염 된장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겠어요. 또한 무청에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도 조심하셔야 하고요. 임신 중이거나 수유 중인 분들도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자연식품이라서 태아나 아기에게 해가 되지 않아요. 오히려 임신 중 변비 해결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처음 드실 때는 양을 조금 줄여서 시작하시는 것이 안전해요. 저는 지금도 매일 아침 된장 무청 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68세가 된 지금까지 15년 동안 변비로 고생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매일 아침 6시 30분에 일어나서 가장 먼저 하는 일이 된장 무청 물을 마시는 것입니다. 이 간단한 습관 하나로 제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아침마다 시원하게 배변하고 나면 온몸이 가벼워지고 기분도 상쾌해집니다. 하루 종일 활력이 넘치고 소화도 잘 되며 밤에도 편안하게 잠들 수 있어요. 환자분들 중에서도 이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시는 분들은 모두 만족하고 계세요. 변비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건강 상태가 개선되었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혈압이 안정되고 피부가 좋아지며 면역력도 향상되었다고 해요. 특히 오랫동안 변비약에 의존하셨던 분들일수록 더 큰 변화를 경험하실 거예요. 약 없이도 자연스럽게 배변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자유인지 아실 겁니다. 화장실 가는 것이 더 이상 고통이 아니라 시원함과 해방감을 주는 일이 될 거예요. 혹시 주변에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꼭 이 방법을 알려주세요. 30년간의 의학 지식과 수많은 임상 경험을 통해 검증된 방법이니까 자신 있게 추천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쉽게 실천할 수 있고 부작용도 없으며 효과는 확실해요. 변비는 더 이상 참고 견뎌야 할 질환이 아닙니다.
올바른 방법만 알면 누구나 건강한 배변 습관을 되찾을 수 있어요. 단 3일만 실천해 보시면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고 꾸준히 하시면 평생 변비 걱정 없이 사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된장과 무청이라는 우리 조상의 지혜로 변비 없는 새로운 삶을 시작해 보세요. 분명히 지금보다 훨씬 건강하고 행복한 나날을 보내실 수 있을 거예요.